오늘 살짝 늦은 휴가를 왔는데 어, 이곳을 처음 블로그로 볼 때 너무 예뻐서 선택을 했는데 이곳에 오니 진짜 너무 예쁘고 공기도 좋고 또 사장님 말을 들어보면 기운이 너무 좋은 곳이라서 한 사람을 팍팍 밀어주며 꼭 성공한다는 그런 미담도 있네요. 어, 이곳 정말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예쁘고 또 뷰 맛집이라 그러고 사진 맛집이라 그러는데 딱 안성맞춤처럼 그렇게 보여요. 오늘 이곳에 우리들 정말 좋은 기운들 팍팍 받으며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음, 저 새소리 아니고 개구리 소리인가? 밤 되면 청개구리들이 출몰한다는데 신기하지 않아요? 음, 괜찮은데요?
사진을 찍자. 우리 사진 같은 거 많이 찍어야지.